There were many hit productions last year, like the drama You Who Came From the Stars and the movie The Admiral: Roaring Currents. We can look forward to many excellent productions this year. Out of them all, there's a production which is gaining a lot of interest. It's the new movie tentatively titled Snow is on the Sea, starring Park Hae-jin, Lee Young-ah, and Song Jae-hee. The three actors make our hearts skip a bit, and out of them all, there's one who's our special guest for Star Lounge. 이영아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To win some or learn some, but I won't hesitate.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아입니다.
반갑습니다. All of her productions become huge hits because of her natural acting. Plus, Lee Young-ah is brightening up the small screens with her bright and beautiful smile. She's making a promise on the silver screen after a long break. She's undergoing an acting transformation once again through the beautiful love story, Snow is on the Sea. 설해.
음.
네, 이제 눈과 바다라는 제목이잖아요.
네.
어떤 영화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눈을 좋아하는, 눈을 사랑하는 여자와 바다를 사랑하는 남자의 사랑 이야기?
음. 이야.
네.
그럼 그 안에서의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이시죠?
제가 많이 하던 어떤 그 캔디 캐릭터는 맞아요. 그 밝고 어떤, 근데 그 또 좀 했던 캐릭터와는 좀 다른 건 그 제가 좀 아파요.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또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죠.
네.
바다를 사랑하는 그 남자를 만나서 이제 정말 사랑하는 얘기예요.
네, 네.
근데 뒤에는 또 아픔이 또 있죠. 근데 이걸 얘기하면 스토리를 다 얘기하는 거라서 네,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해서.
네. 그렇죠. 네. 스포일러 할 수 없으니까. 네, 네, 네.
<laughs> 네, 네.
연기하기는 좀 편하셨어요? 그런 감정 몰입이나.
일부러 아픔이 있음에도 음, 숨기고 더 이렇게 일부러 더 밝게 하고 절대로 남 앞에서 울지 않고 막 이런 거는 좀 비슷한 것 같아서 그런 면은 좀 편했는데 어, 어떤 백혈병 걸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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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강한 모습. 네. 네, 네, 네.
그런 모습을 연기하는 거는 사실 좀 힘들었어요.
어떤 면이 가장 힘드셨어요? 그러니까 백혈병이라는 이제 환자들도 혹시 만나보셨는지 아니면 어떻게 연습을 준비를 하셨는지.
일단 많은 자료를 찾아봤어요.
네, 네.
티비에서 항상 하는 그런 것도 이제 많이 보고 인터넷 자료도 많이 보고 병원도 가보고.
음. 네.
근데 저는 그런 걸 많이 못 봐요. 가슴이 너무 아프고 그래서 못 보겠는데, 근데 제가 그 역, 역할을 하려니까
네, 네. 네.
근데 그 역할을 하려고 이제 이 병원복을 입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것만으로 좀 많이 슬프고 힘들고, 음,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영화 같이 하신 박해진 씨와의 호흡 참 궁금한데 어떠셨어요?
뭐 좋았다고 할 수 있죠.
좋아, 좋아.
<laughs> 아니, 그리고 워낙 자기 관리가 철저하세요.
네. 네.
옆에서 보면 아, 배우 저랑은 이제 너무 반대예요.
음.
그렇다고 제가 자기 관리가 너무 없다 이건 뜻은 아니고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워낙 이렇게 연기할 때도 보면 이렇게 굉장히 분석 많이 하시고 뭐 준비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시라서 배울 점이 굉장히 많은 배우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네. 음. 순위를 뽑으신다면 지금 워낙 십 년 동안 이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많은 상대 배역이 있으셨잖아요.
네, 네. 저 일 위는 고주원 씨.
네. 고주원 씨.
왜냐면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네, 달려라 장미.
<laughs> 네, 현재 제 이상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우, 정말요? 네.
네, 딴 사람 얘기했다가 삐져가지고 <laughs> 삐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러세요? 네.
네.
지금, 지금 하신 그 박해진 씨는 몇 위 정도로?
박해진 씨는 거슬러서 그 중간에 몇 명이 있기 때문에 훈순이가.
잘생긴 배우를 좋아하세요? 아니면 좀 이렇게 색깔이 있고 좀 안 봐요?
전 아니요, 색깔도 안 봐요. 인격.
인격.
네. 얼굴은 한 달 안 가지 않나요?
한 달이요? 그렇게 짧게 가세요?
음. 얼굴은 안 가는 것 같아요.
<laughs> 한 달, 저는 한 세 달은 가던데요.
<laughs> 길게 가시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네.
네.
그 영화에 대한 관전 포인트, 뭐 감동이 있다면 어느 부분에서 감동이 있다, 여배우로서.
아, 박해진 씨가 일단 여기서 수영 선수로 나옵니다.
네.
관전 포인트.
음.
수영 선수면 일단 그렇죠.
벗어야죠. 그럼요.
네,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네. 뭐 남자인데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그, 음. <laughs> 아니, 그리고 제가 이런 생각을 못 하다가 아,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많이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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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가슴 아프고 가슴 찢어지게 한번 울어보고 사랑을 하다가 정말 그래본 기억이 있으면, 있다면 이 영화를 보는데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네. 음.
한 번은 더 보면 더 슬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떻게 보면 자기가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그런 아픔.
네. 네. 그런 사랑을 해본 사람이 더 보면 더 좋지 않을까.
네, 네.
네.
오이 먹으면 안 된다는데 와 먹었어요.
Lee Young-ah is playing a tragic character in the movie Snow is on the Sea, but her representative image would be her bright quality where she doesn't lose her smile.
그거 먹는다고 제가 감동해가 소장님이랑 사귀기라도 할까봐 예.
The drama Way to Go Rose recently began its airing, and we can see her bright acting in this drama.
오늘부터 여기에서 일하게 돼.
네, 영화 설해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제 또 드라마 달려라 장미 여주인공으로 지금 활발하게 활동 중이신데 매일매일 바쁘시잖아요.
네. 음.
일일 드라마라서 지금 어떠세요? 드라마 지금 찍고 계신.
간만에 드라마로 돌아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제목이 달려라 장미거든요.
네.
매일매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돌아온 드라마인 만큼 정말 예쁘게 봐주시고 꼭 재밌게 봐주시고.
네. 네.
네.
저도 좀 봤어요. 봤는데 이제 정말 힘든 삶을 갑자기 이렇게 시작부터 막 난 죽어가는 사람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장미를 보고 아, 이렇게 힘든 삶 속에서도 이게 딛고 일어나는, 예, 그래서 이런 달려라 장미를 보고 여러분들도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리고 드라마 이렇게 지금 찍으시면서 제가 좀 이렇게 찾아봤는데 또 다이어트를 또
사실 이 드라마 들어가기 전에 조금 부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저를 보시고 감독님이 안 되겠다, 너 살 빼라 들어가기 전까지.
네. 네.
그래서 살을 뺐는데, 아, 너 만났는데 너무 뺐다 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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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다시 조금 찌우자.
네. 좀 <laughs> 네.
근데 그때 이제 또 너무 빠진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감독님이 그만 이런 말을 안 했으니까 저는 그 말을 들을 때까지 계속 빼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감독님한테, 감독님 제가 이렇게 어디 가서 기사를 봤는데 사람들이 너무 뺐다고, 그래 그만 뺄 때 됐잖아. 근데 감독님이 그때 말씀. <laughs> 그래서 또 다시 먹기 시작하니까 좀 또 쪘더라?
음.
또 이렇게.
이런 십 년 동안 지금 이렇게 완벽한 거의 모습, 이, 너무 이미지도 좋으시고 이런 몸매 비결 뭐 이런 거 좀 쉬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찌면 좀 쉬어요.
일부러 안 나오고.
<laughs> 좀 덜 뺐는데 나오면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구나 할 때가 있고, 좀 쪘다 싶으면 안 나와서 빨리 막 빼고.
음. 어. 네.
다들 저만 그러시는 거 아니지 않을까요?
어떻게, 어떻게 빼세요? 다이어트 비결은 또 다 똑같아요?
<laughs> 다 똑같아요. 좀 덜 먹고 안 먹고 운동하고.
덜 먹고 운동하고 다 똑같죠?
솔직히 정말 먹을 때 많이 먹는데 몸무게를 재보고 이거 내가 요 정도가 좀 쪘다 싶으면 그때부터 사실 굶어요 조금. 근데 내가 원한 몸무게에서 조금 더 빠지면 그때부터 막 야, 이거다 저거다 막 먹고.
굶으면서 막 또 네. 자, 이번 영화 설해랑 또 이렇게 달려라 장미 캐릭터가 좀 많이 다르잖아요. 많이 다른데, 어, 그런 캐릭터를 하시면서 어떤 느낀 점이나 뭐 힘드신 점?
아. 약간은 제가 연기하면서 약간 다른 매력이 있는데, 사실 설해 연기할 때는 좀 행복했던 게 이 운명적인 사랑을 제가 실제적으로 믿는 편이에요.
음. 음. 네.
예, 인연은 있다.
네.
예, 그래서 어, 이런 연기할 때가 좀, 좀 좋았고, 달려라 장미 같은 경우는 어쨌든 친구처럼 티격태격 티격태격 하면서 어쨌든 정에 들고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약간 캔디, 같은 캔디는 약간 맥락은 같은데, 음, 딛고 일어나서 어쨌든 이 장미란 역할이 커가는 역할이라서 연기하면서도 좀 재밌고, 예, 그런 면이 좀 많아요.
네. 음. 네. 네.
예.
지금 이천십오 년에 이제 시작을 이렇게 드라마랑 영화로 시작을 하셨는데, 아, 이 드라마도 끝나고 나중에 그러면 좀 내년에 아니면 뭐 앞으로 좀 이런 캐릭터, 이런 영화 아니면 이런 드라마를 좀 접해봤으면 좋겠다, 배우로서 있으신가요?
원래 제 안에 많은 섹시가 있는데 이걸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네. 섹시함으로. 네. 네네.
어, 교복을 한 번 더 입어보 <laughs> 마지막, 아니, 과거신, 어, 과거신이라도 한 번 더 이제 제가 예전에 악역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라고 이런 방송에서 얘기를 했더니 정말 악역을 했어요.
교복이요. 네. 마지막이요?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게, 그래서 제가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교복 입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교복.
음.
네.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Lee Young-ah is solidifying her position as an actress in two thousand fifteen through a new movie and a drama. Then, what does she wish for as an ordinary woman?
이천십오 년 네, 이제 시작인데요. 앞으로 좀 계획, 뭐 활동이나 아니면 뭐 휴가, 아니면 뭐 어디 놀러 가고 싶다, 하고 싶으셨던 거.
음. 음. 일단 이천십오 년 유월까지는 이제 달려라 장미 정말 열심히 찍을 생각이고요.
네, 네.
그리고 유월이 끝나면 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음, 제 꿈이에요.
음.
이제 배낭여행과 이런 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어떨까.
배낭여행.
왜냐면 제가 정글이나 이런 거를 많이 가봤었어요.
네. 그렇죠. 네.
전 혼자 여행을 한다는 건 상상도 못 해봤었는데 아, 너무 새로운 세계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곳을 갔다 와서 이 쇼비즈 코리아 함께 한 번 더 이제 인터뷰를 하는 네, 그런, 네, 하는 걸 어떨까 하는.
그럼요. 갔다 온 내용을 한번 담아서. 네.
네.
그러면 가고 싶은 곳이 있으시다면 배낭여행을 말씀하셨는데.
음, 제가 그때 이제 보르네오 섬을 갔다 왔어요.
네, 네.
그런 어떤 섬을 가보고 싶어요.
음.
네.
섬을.
오랑우탄도 있고 막 그런.
아무도 없는.
하, 정말 꿈이 있다면 사랑한 사람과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네, 아직은 뭐.
뭐 텐트 막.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에는 그런 사랑 또 이루어지시기를.
이천십오 년에는 남자친구를.
네. 꼭!
<laughs> 네.
네. 꼭 생기시기를. 네.
Young-ah's bright smile makes those around her smile along with her. She is full of passion for acting and has a positive mind. We hope she shows her distinct qualities through many productions in the future.
네, 쇼비즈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 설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달려라 장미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쇼비즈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러다가, 이러다가 내 애가 교복 입은 걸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예.
<laughs>
여러분, 놀러 오세요.
Star Lounge로 놀러 오세요.